이번 영상은 조금 더 조심스럽게 그리고 마음을 담아 만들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몸이 아프신 분 혹은 사랑하는 분이 병상에 계시다면 이 짧은 시간이 잠시나마 마음을 녹이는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살다 보면 예고 없이 삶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병원에서 들은 한마디에 시간이 멈추고 귀가 멍해지고 몸보다 마음이 먼저 주저앉는 날. 이게 정말 현실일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우리 가족은 괜찮을까? 수없이 많은 생각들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누군가의 힘내요라는 말조차 괜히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드는 순간들. 그래서 오늘은 병 앞에서 무너지지 않기 위해 꼭 기억해 두었으면 하는 여섯 가지 문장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내가 아픈 건 죄가 아니야. 아픈 와중에도 자꾸 마음에 미안함이 올라옵니다. 내가 가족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나 하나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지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마음을 짓누르죠. 하지만 당신이 아픈 건 잘못도 죄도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을 돌보는 마음 역시 결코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내가 무너지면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함께 무너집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일은 사랑하는 사람과 끝까지 함께하기 위한 용기 있고 당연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괜찮은 척하지 않아도 괜찮아. 버틸 수 있어요. 전 괜찮아요. 그렇게 말하지만 눈빛은 이미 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프면 아픈 대로, 두려우면 두려운 대로 감정을 꼭 눌러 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무서워요. 너무 힘들어요. 내 곁에 있어줘요. 이런 말 충분히 해도 괜찮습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덜 아프게 해줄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오늘 하루만 바라보기. 사람들은 자꾸 말합니다. 희망을 가져야죠. 곧 괜찮아질 거예요. 하지만 어떤 날은 그 희망조차 감당하기 벅찰 때가 있죠. 그럴 땐 그냥 오늘 하루만 생각해보세요. 오늘 하루만 잘 버텨보자. 하루를 견디고 나면 또 하루가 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이면 어느 날 문득 조금 더 나아진 자신과 마주하게 될 거예요. 희망은 먼데 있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안에도 있습니다. 네 번째, 내 주위의 작은 기쁨들. 아프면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느껴집니다.
기쁜 일은커녕 시간조차 더디게 흐르는 것 같죠. 하지만 그런 중에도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 찾아온 지인, 손을 꼭 잡아주는 자식과 손주들, 창밖으로 스며드는 햇살과 바람, 좋아하는 노래 한 곡, 따뜻한 차 한 모금, 그 작고 사소한 순간들이 우리를 다시 살아가게 합니다. 그저 흘려보내지 말고 그 따뜻함을 마음속에 오래 머물게 해주세요. 다섯 번째, 내일의 삶을 준비하자. 큰 병을 마주하면 사람들은 종종 끝을 생각하게 됩니다. 무엇을 남길지, 어떻게 정리할지. 물론 필요한 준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삶을 포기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오늘도 숨 쉬고 있고 내일 아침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병을 이겨낸 후에 나를 상상해보세요. 웃으며 걸을 수 있는 건강한 몸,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는 저녁상, 예전엔 몰랐던 일상의 소중함. 죽음을 준비하기보다 다시 살아갈 삶을 준비해주세요. 여섯 번째, 병을 지나온 삶은 더 단단하고 조용해질 것. 큰 병을 겪고 나면 삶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토록 쫓기며 집착했던 일들, 명예, 돈, 사람들과의 관계, 모든 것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진짜로 소중한 것들만 곁에 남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평범한 하루, 햇살 좋은 날의 산책. 예전엔 당연하던 것들이 이제는 가장 귀하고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그건 아픔이 가르쳐준 조용하고 단단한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병은 때로 삶을 너무도 잔인하게 흔듭니다. 모든 걸 무너뜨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용기로, 희망으로, 사랑으로 사람은 다시 일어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깊은 아픔을 이겨내며 묵묵히 하루를 살아내고 있는 당신께, 혹은 사랑하는 이의 아픔을 함께 견디고 있는 당신께 진심을 다해 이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의 눈빛은 아픔 속에서도 희망을 품고 있는 등불 같아요. 그 불빛이 더욱 밝게 빛나도록 저도 조용히 마음을 보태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건강한 모습으로 꼭 다시 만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